밥 먹으러 어디 갈래?
아, 뭐 나야 뭐 다 먹고 싶지.
길 미끄러워서 멀리 가면 안 돼.
나는 며칠 전부터 얘기를 했지만 닭도가니탕이 먹고 싶다니까. 근데 자기가 닭도가니탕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
그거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아, 그 남한산성 쪽에 있잖아. 남한산성 올라가는 길, 그러니까 남한산성을 간다는 게 아니라 남한산성 쪽에 가면 남한산성 쪽에 있다라는 거지.
길 미끄러운데 남한산성 갈기.
위례 쪽. 그래서 그걸 먹고 오자 뭐 이런 거지. 맛있으니까. 아니면 전에 갔던 의왕에 거기, 근데 거기도 괜찮기는 한데. 닭백숙집. 유명하더라, 그래도 그 집이.
거긴 엄청 너무 많이 가가지고 우리가.
근데 그 집 말고, 아, 다 똑같지 않아? 누룽지 백숙은? 스타일이? 뭐, 백운호수 있는데도?
비슷해? 다. 응, 비슷해.
그 집도 괜찮던데, 백운호수.
응.
그래도 몸에 좋잖아. 좀 기름지지도 않고, 담백하고 나는 괜찮던데. 콜? 아니, 그러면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얘기를 해보던가.
딱히 없어 나는.
그러면 조금 돌아다니다가, 아직 배가 덜 고파서 생각이 없는 거지. 진짜 배가 고프면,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오늘.
그러니까 배가 덜 고프면, 아, 팥빵 가지고 우리 나눠 먹었잖아. 야, 이 팥빵 맛있더라, 이 팥빵. 어? 싸고.
팥빵.
팥빵. 이거 그건 크림이고, 요거 맛있어. 가격도 저렴하고, 일반 뭐, 요즘 빵값이 엄청 비싸잖아. 이거 빵 하나에 얼마지?
응. 3개 5,000원.
세 개 5천. 괜찮지? 막 다른 데 가면 뭐 기본이 하나에 2,500원, 2,800원 막 이래.
응.
근데 이 집 빵은 팥도 아, 맛있고 아주 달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응.
거기 갈까? 남한산성 한옥집?
아, 거기 엄청 좋지.
남한산성 한옥집을 가야겠다.
아, 거기는 진짜 경치가 끝내주지. 그러면 여기 찍어야 되는데 나가야 되지 않아?
응. 남한산성?
응. 양지역 쪽에서 나가야 되나? 나 남한산성을 찍어야겠네.
여기서 나가야 되나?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예술의 전당?
나 찍어보자.
눈이 아주 오늘 한파주의보 내렸던데. 직진인가?
직진이지. 빨간 선 가면 안 돼.
아, 그래?
오늘 다시 한남으로 가는 거야. 직진하다가 이제 우회전.
직진하다가 저기 성남.
성남, 성남. 응.
200m 이후 성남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우리 지금 가는데 이름이 뭐지? 어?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나이 드니까.
무슨 제?
낙선재인가? 낙선재? 맞나? 낙선재 아니야?
몰라. 하여튼 무슨 제야.
무슨 재긴 재지. 여기 아까 찍은 건가? 낙선재?
안 찍어서 남한산성만 찍었어.
갑시다. 쟤는 쟤야.
잠시 후 남한산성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웨이팅 안 하겠지? 그때 1시간 이상 기다렸는데.
아.
뭐, 추우니까 많이 안 하겠지. 여름, 가을이 거의 사람 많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눈이 조금 내려서 나무에 좀 안 쳤다.
쌓였어, 많이.
200m 이후 남한산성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산에 올라가면 더 예쁘겠네.
잠시 후 남한산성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저기 올라가.
올라가 봅시다. 와, 예쁘다.
벚꽃 핀 거 마냥 그냥.
오, 오, 예쁘다.
야, 너 운전에 집중해야지. 여기 낭 떨어지면.
아, 자율주행 걸어놓을까? 응? 오, 예쁜걸. 아까 많이 왔었나봐.
오우, 씨, 엄청나네.
그러게.
귀가 멍멍해졌어.
운동 부족이야.
아, 귀가 멍멍한 게?
아니, 몰라 잘.
아니, 애기들도 귀 <laughs> 높은 데 올라오면 그게 무슨. <laughs> 아니, 그 비행기 타면 귀가 멍멍해지면 애들도 다 멍멍하다 그러는데 그게 운동 부족이야? 요 근래에 본 눈 중에 제일 많이 본다. 높이 쌓인 거다. 이 정도면 많이 쌓인 거다. 이거 왜 앞에 잘 안 닦아주냐? 닦아주지.
얘가 닦을 때는 지 맘대로 막 닦다가 안 닦을 땐 또 계속 안 닦아.
아, 얘가 왜 이상한 애야. 좀 잘 좀 닦아주지. 이게 테슬라 3 탔을 때는 운전하기가 편했는데 확실히 Y는 뭔가 좀 불편해. 이 숏으로 올리면 좋겠다.
눈세상이네 여기는.
그러게. 근데 다행히 우리가 왔을 때는 눈이 안 오니까 엄청 다행이지.
오, 도착했어.
최대한 앞에다 부착되겠다. 어? 불이 왜 다 꺼졌냐?
어, 쉬는 날인가?
정말? 낙선재 안 하는 거야? 왜 뭐냐?
문 닫았잖아.
왜 닫았지? 아! 하나 어디 있어? 주방 공사로 인해서
3월 1일 날 새로 오픈한대.
가까운 데 가야지.
<laughs> 아, <laughs> 아까 그 차들 다 가는 차들이었나 봐.
왔다가 가는 차야.
왔다가 그냥 가는 차들이었어, 그치?
어.
미치겠다. 우리 또 깔끔한 데 찾아봐야지 뭐. 식당 찾기가 힘드네. 됐나? 이 정도면 됐어? 됐지? 이제 낙선재 한번 쳐보자. 숭늉인가 봐. 물은 왜 줬지?
그럼 돌솥밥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숭늉을 줬나 봐.
이거 물, 이게 좀 원래 돌솥밥인 것 같은데. 뭔가 좀. 아, 낙선재가 문을 닫아서 저희는 백제장이라는 곳에서 밥을 먹었어요. 한정식 집인데 산채를 메인으로 하는 그런 한정식 집이었는데 반찬 개수는 20가지 이상 넘게 나오는데 아, 진짜 젓가락이 가질 않아. 자기 밥 다 남겼지?
안 남겼지.
아, 뭐 생선도 그렇고 아, 속상하다. 응? 시간 내서 여기 갔다 왔는데 어쩜 그렇게 맛이 없냐. 우리 웬만하면 그냥 다 먹는데. 그리고 또 메뉴가 또 다양하지도 않아. 그지? 21,000원인데, 아, 진짜 다시는 안 가고 싶다. 그 네이버 리뷰를 보고 갔었어야 되는데 리뷰를 안 보고 가가지고 너무 맛이 없네. 집에 빨리 가서 커피 마셔야겠다.
오늘은 커피 내리는 영상 만들 거니?
<laughs> 커피 메이커에서 그냥 쭈루룩 타서 먹는 건데 뭘 그걸 또 찍는데.
그게 커피 양도 있고 물의 양도 있고 물의 온도도 있고
아, 우리가 그걸 아니야. 그냥 뭐
그런 거를 딱 해가지고.
그거는 뭐 메이커가 알아서 하는 거지. 커피 메이커가 물만 딱 넣어주면 알아서 띵 내려줘.
여기는 눈이 하나도 없다. 산에는 눈이 가득이었는데.
맞아.
온도차가 그렇게 심한가 봐.
여기 비 올 때 거긴 눈 온 거지.
그런가 봐.
응.
그래도 산에 가서 설경도 보고 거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맞아.
일단 우리 빨리 일단 집에 가자.